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KSS 송파 나눔터 6기 수강생 모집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KSS 송파 나눔터, 이전에는 KSNS 송파 공부방이라고 그랬죠. 저도 거기를 8, 9, 10기, 8, 9, 10기를 들었습니다. 왜 들었느냐? 어느 날 갑자기 저희 신발이 팔리더라고요. 그런데 그 신발을 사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 KSNS를 아냐고 물어봐요. 그래서 잘 모른다고 그랬는데 어떤 분이 와서 송파 공부방이 있으니까 들어와서 한번 가서 한번 들어봐라. 그래서 이제 듣기 시작했죠. 그래갖고 세 번에 걸쳐서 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비바미 신발에는 여기서 배운 저희 기초 지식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것이 계속 됐으면 좋았는데 안타깝게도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명맥이 끊어졌다가 다시 이제 현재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KSS 송파 나눔터라고 하고 이제 6번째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KS 송파 공부방은 1기에서 12기까지 200명의 수료생을 배출했죠. 그리고 박은일 목사님이 원장으로 계십니다. 자, 보실까요? 요걸로 보면은 이 장면은 뭐냐면은 수업하는 방법은 수업하는 장면입니다. 여기는 박경신 선배가 있고 박은일 목사님, 그리고 이제 수강생들이 이제 수업을 받는 겁니다. 박경신 선배가 실제로 하는 방법을 보여주면서 설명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 스본스도를 받는 분은 다른 분이 아니라 수강생 중에서 받는 것이죠. 그래갖고 그리고 수업을 진행할 땐 수강생들이 서로 자기 발을 남의 발을 만져주고 또 스본스도를 받기도 하면서 이것을 공부하는 모습입니다. 자, 그럼 언제부터 하느냐? 기간은 7월 1일부터 8월 19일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초급반은 토요일 오후 4시부터 7시 8번입니다. 그리고 중급반은 초급반을 배운 사람들, 아니면 기왕에 샵을 하시는 분들, 어느 정도 KSNS를 아시는 분들이 듣는 겁니다. 그래갖고 20명, 최대 20명, 최소 5명을 모집합니다. 자, 장소는 거여역에서 아주 가까워요. 거여역.
자, 보실까요? 그러면 등록비는 20만원, 그리고 중급반은 한 번 치면 처음에 10만원을 내고 이제 매번 참가할 때마다 3만원은 별도입니다. 그리고 등록 신청은 여기로 하시면 돼요. 010-5603-0136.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010-5603-0136. 근데 제가 이걸 할 때마다 매번 이제 소개를 하는데, 왜 소개를 하느냐? 제가 이것을 별로 안 좋아했으면 소개를 안 하겠죠. 근데 되게 좋아요. 그리고 저도 이걸 배워서 저희 집사람이나 어머니한테 가끔 해드립니다. 그리고 저도 이제 어디 가면 이제 친구들한테도 이걸 어깨 주물러 주거나 이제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하면서 해주는데, 실질적으로 내 몸을 내가 만지고 남의 몸을 내가 만져가면서 어떤 교감을 할 수 있는 그런 것이고, 또 하나는 근골격계에 이게 기억계에 되게 되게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되게 효과가 좋습니다. 그리고 자기만의 건강법, 그것으로서는 아주 최적인 것 같습니다. 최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것을 이제 늘 염두에 두고 있고, 그래서 책을 하나 썼죠. 걷기에 관한 책. 아이고, 걷기와 인체의 놀라운 신비, 인체의 놀라운 신비, 이런 책을 썼습니다. 그리고 다음번에는 걷기와 건강과 신발에 관한 책을 쓰려고 그러는데요. 그때도 이 KSS 기반에서 책을 쓰려고 합니다. 그렇게 어렵지도 않아요. 어렵지도 않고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물론 아주 깊게 들어가려면은 이것도 나름 상당한 노력과 시간이 필요하지만은, 일단은 기초 지식만 알아놔도 내 몸의 건강법을 충분히 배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이 송파공부방 KSNS 스본스도를 많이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어디로 신청한다고요? 문자 신청 번호는 010-5603-0136, 이곳으로 이분한테 전화를 드리면은 신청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는 네이버 카페에 KSNS를 사랑하는 모임, 요 모임이 있습니다. 네이버 카페요. 네이버 카페 여기에 가입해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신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